네, 오늘은 세종을 떠나봅니다. 네, 장박하려고 목표는 세우고 가는데요. 우리가 과연 며칠 있다 올까요?
한 달이요.
<laughs> 아,
마음은 그래요, 마음은.
아, 짐 챙긴 걸 보면은 한 달은 살 것 같은데. <laughs>
무조건 가는 거야.
무조건 충주 쪽으로 갑니다. 차박 여행 출발합니다. Let's go!
먹어!
우륵대교 아래 왔습니다. 그라운드 펜션? 아, 좋네. 못 들어가지. 네, 남한강이 바로 보이는 음, 강가에서 오늘 차박하기로 했습니다. 아, 오늘 또 어닝을 쳐보겠습니다. 아, 아주 조망도 좋습니다. 아, 오늘 여기서 하루 지내보기로 하겠습니다. 바로 우륵대교 아래 남한강 강가입니다. 화장실도 바로 가까이 있습니다. 음, 아우, 나무도 좋고, 어, 여기 뭐 한 삼 일 있어도 되겠어요. 저기 강가 산책하고, 아유, 좋네요. 탄금호 야영장이 바로 옆에 있어서.
네, 어닝 펴겠습니다. 잘 펴세요. 쑥, 쑥, 쑥. 네, 이제 다리를 세우고, 이쪽 다리 세우고. 아유, 이제 좀 더, 어, 숙달됐네요.
저강치 한 달이면
<laughs> 이제 딱 한 달 됐습니다, 우리.
풍어를 온다고.
아, 예. 중간에 다리를 세우고. 아하. 이제 다리 기둥을 맞춰주고. 음흠. 예, 예, 예. 아유, 좋습니다. 아유, 처음 어닝 펴고 앉아있겠네. 나무 아래 오후네요. 뚝딱 쳤네요. 기둥을 고정을 합니다. 어닝 기둥. 네, 단단히 박아놓고 어닝 월을 쳐보겠습니다. 고리 끼워주기만 하면 되네. 그래서 벌럭벌럭 하네요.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하하하. 어떠세요? 좋아요? 나오길 잘했나요? 우륵대교 아래 노지 차박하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자리 잡았습니다. 완전히 캠핑장 같아요. 주변이 차들이 많이 있습니다. 바로 밑에 남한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예, 일주일 준비하고 나왔습니다. 과연 몇 일 지내다 갈 수 있을지 아, 기대됩니다. 맹호랑 차박 여행 적응하고 있습니다. 하늘도 맑고 나무는 푸르고 아, 좋아요. 차 창밖으로 보여지는 남한강 풍경입니다. 오늘도 일몰도 멋있을 것 같아요. 와, 오늘도 멋있네요. 해가 강물에 지금 잠기고 있습니다. 오늘은 남한강의 낙조를 볼 수 있겠습니다. 네, 현재 저녁 여섯 시 삼십오 분입니다. 해가 강물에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가 자꾸 내 길 따라가지고 쭉 쳐다, 쳐다보라고. 음, 멋있네.
멋있습니까? 저녁 노을 보면서 산책하고 <laughs> 있습니다.
좋네요.
네. 또 폼을 잡으셨네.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네네네네네. 쏘세요. 쏘세요. <laughs> 너무 좋아하네요. <laughs> 이렇게 좋은가요? 와. <laughs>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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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오, 너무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laughs> 나 이렇게 좋아하세요.
좋아요.
좋아요?
이때는 아주 언제 해요.
네.
샤워장이신 샤워장.
아, <laughs> 약간의 똥다. 아유, 어디 처갓집 갔다 오시나 봐요.
예, 장모님이 사이 왔다고 씨암탉 잡아줬어. 씨암탉.
아, 예, 예.
씨암탉. 어, 우리 장모님 손도 크셔.
아이고, 두 마리씩.
어휴, 장모님 손도 크셔.
아유, 두 마리씩이나.
예.
음. 짠.
힐링 많이 하고 좋은 작품 기대합니다. 하하하하하하.
이런 시점에서 그런 말씀으로
그러면 무슨 말해 여기서요? 잘 놀다 가세요.
편안히 쉬어가시지요.
푹 쉬어가세요. 그러면 짠.
짠.
건강하고, 그죠? 안전하고
네, 네, 네.
남은 인생 즐길 줄 아는 사람이 됩시다.
네, 네, 네.
습관적으로 즐겨요. 안 아프고.
네, 네, 네. 처갓집 양념통닭입니다. 처갓집 양념통닭이 여기 노지 야영장까지 <laughs> 배달이 됩니다. 우와, 대단하네요. 대단해요. 여덟 시에 이 깜깜한 날. 어우.
아유, 야채 먹고. 음, 또 야채 먹는 약도 있었어요.
우리는 야채에다가 통닭을 싸 먹어요. 상추에. 이해가 잘 안 되죠. 차박지에서 통닭을 먹다니요.
그래서 파악도 무섭도 아니고.
짠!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물기름장이 이쁩니다. 아침 풍경입니다. 빈자리가 있어서 약간 이쪽 좀 뻥 뚫린 이 자리로 좀 옮겨보려고 합니다. 자리 옮겼습니다. 수고하셨어요. <laughs> 어, 양쪽 나무 두 그루 딱 어울리네요. 훨씬 멋있네.
성공했네, 이 집지?
전투기 소리가 아주 크게 들리네요. 네, 루프탑에서 바라보는 풍경입니다.
Everybody, one, two, one, two, three, yeah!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남한강 카페 오픈하겠습니다. 커피 한잔 하실까요?
남한강 카페입니까?
네네네. 어우, 따끈따끈합니다.
네.
모닝커피.
휘핑 토핑 휘핑 토핑.
예. 안녕하세요.
어우, 작업하시네요?
어제 온 거부터 어, 오늘 아침까지 아름다워서 빨리빨리 올리고 싶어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음, 알겠습니다. 작업 방해 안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루프탑에 올라와서 영상 편집 작업하고 있습니다. 하하하. 강과 하늘이 보이는 루프탑에서 이른 아침 작업하고 있습니다. 이제 서서히.